서연아, 한의사들은 어떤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해?
매운 거, 차가운 거, 기름진 거 보통 그렇게 보면 돼. 아,
친구 서연이가 말한 대로 맵고 차고 기름진 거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이게 뭐야?
해주냉면이라고 불냉면으로 되게 유명한 건데, 해주 불냉면 차갑지, 그리고 불냉면 맵지, 그리고 연어 기름지지, 그렇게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의사가 먹지 말라고 하는 최정상의 음식을 한번 <laughs> 맛보면서 이게 그렇게 몸에 안 좋은 걸 감수하고 먹을 만한 음식인지 한번 보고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가 너무 매워.
이거 제가 왜요?
피디님 드셔보셨어요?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시죠. 한의사들도 약간 그런 음식은 좀 기피하려고 해?
갑자기 소화가 막 안 돼. 이러면 아, 내가 어제 차갑고 매운 걸 먹어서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 생냉지물이라고 하거든. 생이 날생이고 냉이 차가울 냉이고 지가 의란 뜻이야. 그래서 생냉지 물이 묽은 물.
딱 그거의 정석.
생각보다 안 매워라고 말하고 <laughs> 싶었는데 목구멍이 아파서 말이 안 나.
기름진 연어 먹으면서 약간 중화를 해보세요.
연어도 맵네. 아니, 진짜 생냉지물이다. 완벽하네요.
기름진 연어와의 조화는 좀 어떠신가요?
맛있어.
근데 만약에 매운 걸 먹어가지고 좀 속이 안 좋았을 때에는 어떤 한약을 먹으면 괜찮은가요?
이제 매운 거를 왜 먹으면 안 될까요?
너무 고자극이라서?
맞아요. 이제 그거를 옛날 동의보감에는 신라면 매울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열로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위 점막을 자극하고 위열을 만들어낸다 라고 해가지고 위에 있는 진액이 부족해진다 라고 봐요. 이제 그렇게 열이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꺼야겠죠? 꺼주는 한약 종류를 많이 먹습니다. 저희 한의원 앞에 마라탕집이 진짜 많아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마라탕집 제일 많은 지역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매운 거 먹고 아이들이 꽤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 반하사심탕이라는 걸 처방합니다. 반하사심탕이 열을 많이 꺼주고 매운 것 때문에 막 더부룩하고 이렇게 쓰리고 할 때 있잖아요. 이럴 때 되게 좋아요.
근데 그게 어떤 약재가 들어가서 그렇게 좋은 거예요?
반하사심탕은 쉽게 얘기하면은 반하가 들어갔고요. 황금이랑 황련, 그 열 꺼주는 그런 친구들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생강을 말린 걸 건강이라 하는데 생강은 조금 더 뜨겁다면 건강은 그것보다 덜 뜨거운, 그래서 건강이 들어가고 뭐 대추, 대조 이런 게 좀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한약을 처방해서 먹으면 가장 좋긴 한데, 할 때에는 이런 걸 좀 먹어주면은 그나마 좀 낫다. 해서 우리가 쉽게 접할 만한 그런 음식이나 음료 그런 게 있을까?
일단은 혀 이런 데 이제 캡사이신 성분들이 자극을 하잖아요. 그래서 걔네를 좀 진정을 시키려면 기름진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먹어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위점막을 좀 보호해주는 것들, 뭐 우유도 좋고요. 그냥 그 순간 불을 꺼주는 데는 그렇고, 근데 위에 있는 그 열을 꺼주겠다라고 하면은 뭐 황련해독탕 이런 것도 괜찮고, 고삼차 그런 것도 열 꺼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이게 막 너무 속 쓰리고 뜨겁고 이런 것들을 내려주는데 동시에 촉촉하게 만들어줘야 돼서 사실 한약을 먹는 게 제일 좋긴 하죠.
그럼 오미자차 같은 거는?
오미자랑 구기자는 사실 신에 작용하는 거라서 몸에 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막 덥고 막 이렇게 하는 거에는 촉촉하게 채워줄 수는 있지만 그거랑은 조금 달라요.
내가 알기로 숙취에 좋은 한약재나 뭐 음료 같은 거? 근데 그런 숙취가 열을 제거해주는 걸로 얼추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럼 약간 속이 안 좋고 그럴 때에도 숙취 해소에 좋은 그런 음료나 그런 것도 먹었을 때 좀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달라요. 얘는 소화기의 열이고요. 숙취는 간열이에요. 그래서 방향이 달라. 헛개를 먹는다고 해서 매운 그게 괜찮아지는 건 아니고, 우리 이온 음료 이런 거 먹잖아. 게토레이 이런 것들은 사실 양쪽에 작용하는 거긴 하지.
뭔가 이렇게 속이 너무 아플 때에는 우유나 요거트, 이온 음료를 먹어주는 게 그나마 낫다. 가장 베스트는 한의원에서
반하 사심탕.
그걸 처방받아서 먹으면은 평소에 이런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도 조금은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다.
사실 매운 음식 좋아하는 사람들은 역류성 식도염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 역류성 식도염에 가장 유명하고 많이 쓰는 한약이 반하사심탕이야. 실제로 오랜 시간 동안 역류성 식도염에 이렇게 <laughs> 말이 안 나와. 시달려왔던 사람들도 반하사심탕 먹고 신물이 훨씬 덜 올라와요.
그럼 평소에 정말 매운 걸 좋아하고 소화기 쪽에 장애라든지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이걸 그래도 늘상 껴놓고 먹는 것도 괜찮긴 하겠네.
그렇죠, 그렇죠. 증상이 잘 맞는 약입니다.
그러면은 이 반하사심탕은 맛이 어때?
준비해왔습니다.
와우, 딱 봐도 써 보이는데?
오.
냄새는 그냥 전형적인 한약인데 뭔가 굉장히 짙어. 뭔가 끝을 알 수 없는 심연?
진짜 역류성 식도염의 명약이에요. 물론 사람 따라서 이제 가감을 하겠지만. <laughs>
진짜 써 이거.
그러니까 매운 음식을 먹지 말고 한약도 먹지 말고. 그렇죠. 매운 음식을 먹지 않고 건강하면 이제 한약을 먹을 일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매운 음식 꼭 먹어야겠다 라고 하면은 이런 한약을 먹어주면은 훨씬 우리 위장을 보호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는 매운 걸 먹기 전에 먹는 게 좋을까? 먹은 후에 먹는 게 좋을까?
먹은 후가 나을 것 같아요.
먹은 후가?
왜냐면 열을 꺼주는 거니까요.
근데 여러분 이거 혀에 닿자마자 써요. 감초가 살짝 달래주는데 그래도 써요.
맛있는데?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요즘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신데, 사실 문진을 하다가 매운 음식을 좋아한다라고 하면은 그거 드시지 마세요도 맞기는 하지만 왜 그게 땡기는지를 먼저 이제 여쭤보거든요. 그래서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 힘든 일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쭤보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 낮추는 게 사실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에요. 그래서 매운 음식을 드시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몸을 좀 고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매운 음식을 많이 먹었다, 그래서 소신물이 너무 올라오고 속이 쓰리다 하는 분들은 역시 참지 마시고 한의원에서 반하사심탕이나 다른 처방들을 물론 맞춤형으로 제작을 해야겠지만 처방받아서 드세요. 이상 한방의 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